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함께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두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는 병을 고치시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일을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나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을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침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경고하사 이 모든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사랑 아들 곧 택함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심이 큰 무리가 맞을세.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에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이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그와 함께 따르지 아니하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사자들을 앞서 보내시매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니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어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해가 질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는지 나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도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르되 나로 먼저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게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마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긴 말씀을 읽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어, 말씀을 짧은 시간 나눌 때 저희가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살겠습니다라고 다짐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의 삶에는 오르막길이 있고 또 내리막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삶의 시기를 돌아보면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죠. 그리고 또 사람들이 좋을 때는 감정도 좋아지고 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우리의 삶의 마음가짐이 좋아지면 좋아질 때가 있지만 또 나쁠 때는 감정도 그렇고 생각도 그렇고 점점 부정적으로 되는 것들이 저희 사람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갈 때에 참 좋은 때를 경험하고 있고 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오르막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우리 삶에서 내가 생각할 때 가장 영광스러울 때라고 생각하는 그때에 내가 가장 낮은 자리에 내, 내려와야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의 기분은 또 어떨 것 같, 같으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 있고 사람들의 대접을 받고 또 외적으로 누릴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포기하고 낮은 자리로 내려와야 한다면, 그리고 사람들의 조롱과 사람들의 비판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것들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에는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고요. 또 그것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사람들에게 손에 넘겨져서 고난을 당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열두 제자를 세우신 예수님께서는요, 권능을 주시고 또 그 다음에 말씀을 보면 십 절부터는 오천 명을 먹이신 것, 저희가 너무나 잘 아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인 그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 다음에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 나타나냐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의 대화를 통하여서 그분이 받으실 고난과 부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아멘. 이 전의 장면은 어떤 장면입니까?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시죠. 그런데 저희가 생각해보면 여기에서 남자만 오천 명이라고 하니까 거기에 따른 뭐 여자들이나 아이들, 그리고 또 노인들, 이방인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아마 오천 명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을 먹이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그 기적을 행한 이후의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저희가 올림픽을 보면은 금메달을 따고 혹은 메달을 딴 사람들 어떻게 돌아온다라고 하죠? 금이 환영한다라고 합니다. 영광스러운 자리죠. 그리고 영광스러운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의 장면은, 요한복음의 그 다음 장면은 예수님이 무엇을 말하고 있고 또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는 어떠한 것이 그 마음에 있는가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저희가 어떤 큰 일을 했어요. 교회에서 혹은 저희가 뭐 교회에서 어떤 일들을 맡아서 행사를 진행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또 은혜로운 시간을 보냈다라고 생각을 해보죠. 그런데 그 이후에 우리는 어떨까요? 보통 사람들은, 그리고 저라면은 그 영광에 취해서 내가 한 사역에, 그리고 내가 담당한 그 일들에 대해서 와, 내가 이렇게 멋있는 일을 하고 대단한 일을 했어 라고 그 영광에 취해 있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은 오늘 어떻습니까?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야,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그 사역 이후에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사람들 손에 넘겨져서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고 죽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영광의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서 살아가며 이루어야 되는 목표가 무엇이고 이 땅에서의 예수님의 사명이 무엇인가, 그 소명이 무엇인가, 목숨을 다 바쳐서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한, 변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저희가 이전에 신약 성경을 나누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나타나고 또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고 또 예수님이 누구로부터 왔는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려주는 사건이 이 사건입니다. 그러한데 그 다음의 장면은 또 어떠한 장면이 나타나고 있냐면요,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께서 고치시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어떠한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사자로서 이 땅에 오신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죠. 어, 저희 아버지가 엄청나게 큰 부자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학생들에게, 이제 뭐 친구들에게 아버지가 이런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뭐 기사도 보내주고 차도 보내주면서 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알려주면 주는데, 그리고 옆에 사람들은 어, 반응이 어떻냐면, 와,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이 사람의 아빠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구나. 이 사람도 엄청 대단한 사람이겠구나 라고 말을 하고 또 그렇게 받아들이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예수님을 표현하시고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분명하게 알고 계셨다라는 것을 저희가 분명하게 기억하기 원합니다. 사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아멘. 근데 이 전의 말씀 사십삼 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예수님의 사역을 보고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저 사람이 뭔데 이렇게 대단한, 대단한 일을 할 수 있지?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영광스러운 일을 하고 이렇게 영광스러운 기적이 저 사람을 통해서 나타날까? 놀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높이는 모습을 저희는 복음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데 그 영광스러운 순간에 혹은 영광스러운 그 자리에 예수님은 자신이 지고 가셔야 하는 십자가를 바라보셨습니다. 구 장의 말씀을 보면서 저는 과연 예수님처럼 이렇게 산통을 깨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은 분위기가 있잖아요. 저희가 살면서 뭐 다 칭찬하는 분위기에서 갑자기 누구를 욕하거나 혹은 너무나 다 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라고 하는데 어, 근데 너무나 부족했습니다라고 하기가 쉽지 않지 않나요? 예수님의 사역은 더 그렇게 그 분위기를 깨는 게 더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영광스러운 사역, 영광스러운 자리, 영광스러운 순간을 맞이하고 나서 예수님 그 뒤에 바로 자신이 십자가를 져야 될 것에 대해서 그리고 고난을 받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섬김의 본을 보이시며 또 그분이 전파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그 가치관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관과는 참 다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사십팔 절의 말씀에는 그러한 부분이 나타나는데요. 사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자가. 아멘.
우리는 모두 좋은 대접을 받기 원합니다. 그리고 모두 좋은 자리에 앉아있기 원하고 편한 자리에 앉아있기 원합니다. 안락한 것을 추구하는 것이 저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낮은 곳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고, 고된 일을 하기보다는 칭찬을 받고 인정받는 것을 원할 수가 있습니다. 저의 모습이고요. 저는 편안한 것, 안락한 것 좋아하고요. 그리고 인정받는 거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은 아니시겠죠? 아멘이시죠? 아멘이시라고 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제가 교회에 와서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놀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요. 저희가 교회 청소를 담당 구역을 정해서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장로님이시든 권사님이시든 나이가 많으시든 혹은 조금 젊으시든 혹은 집사님이시든 목장구역의 청소의 때가 되면 그것을 빠지지 않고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는 조금 놀랐습니다. 그리고 특히 권사님들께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서 교회를 섬기시는 모습을 보는데요. 제가 사무실에 있다가 보면은 쓰레기 분리수거를 꼬박꼬박 하시는 권사님도 계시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이 나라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조금 놀랐고 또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편안한 것을 추구하고 영광을 추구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데 과연 그렇게 사람들이 칭찬을 해줄 때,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을 그때에 그렇게 낮은 자리에 내려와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우리가 사람들의 눈이 없고 사람들의 조롱이 있는 곳에 과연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그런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뭐 청소를 하는 것 자체가 뭐 십자가라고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 낮은 자리로 내려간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영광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복음서를 보면은 하나님 예수님의 승리하신 부활하신 모습들도 분명하게 나타나지만 그 전에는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핍박받고 조롱당하고 또 그것을 예수님이 힘들어하시면서 담당하셨던 것, 그 사명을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인내하고 감당하셨던 것을 저희가 바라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러한 신앙생활이 되기 원합니다. 큰 자가 되기 원해서 내가 큰 일을 하고 엄청난 일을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영광의 자리에 서기를 간절히 원하는 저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또 찬송을 한 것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영광의 자리에 계시면서 자신이 감당해야 될 사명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환호하고 칭찬받는 자리를 추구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분을 부르신 그 순종의 자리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셨습니다. 보이는 곳에서 영광, 영광을 바라보는 자들이 아니라 고난의 자리도 능히 감당하겠다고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말씀을 하면은 점점 여러분의 표정이 어두워지는 것을 제가 바라봅니다. 그런데요, 분명하게 기억하는 것은 그 고난의 자리, 그 패배의 자리와 같은 그 자리 가운데 있었어야, 그 십자가가 있어야 예수님의 승리의 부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자리에 내려가기 원하고 예수님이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항상 십자가를 생각하고 계셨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떠한 부름을 받았고 어떠한 자리에 있어야 하는지 분명하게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낮은 자리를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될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삶에 체험될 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육십이 절과 같은 고백을 하기 원합니다. 함께 육십이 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고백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들을 보라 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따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실 때요, 저희가 영광의 자리에, 영광의 순간에, 또 우리가 좋은 순간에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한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그것들을 바라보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영광의 자리에서 낮은 자리로, 또 찬란한 순간에서 가장 어두운 자리로 내려올 수 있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라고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듣기 좋은 말씀이든 또 우리의 마음에 어려움이 있는 말씀이든 우리가 항상 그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나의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을 끼워 맞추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을 복종시키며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희는 좋은 것을 바라고 또 영광스러운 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한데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가 영광의 순간에 또 사람들의 인정의 순간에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가장 낮은 자리를 생각하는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마지막 부활을 위하여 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우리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런 다짐이 있기 원합니다. 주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삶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이 세상에 높아지기 위하여서 다른 사람을 밟고 일어서는 그러한 가치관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희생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헌신하고 또 영광의 자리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자리로, 낮은 자리로, 작은 자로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다짐을 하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승리의 부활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승리할 것이고 그 부활이 체험될 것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